자, 92페이지 확인 1번 보겠습니다. 자, 문제 같이 읽어봅시다. 강가에 있는 A, B 두 지점을 왕복하는 배가 있습니다. 같은 거리죠. 왕복. 내려갈 때 올라갈 때 왕복 같은 거리. 자, A에서 B까지 갈 때는 3시간, B에서 A까지 갈 때는 2시간 15분 걸립니다. B에서 A까지 통나무를 떠내려 보낸다면 몇 시간 걸립니까? 자, B에서 A까지 떠내려가니까 B에서 A까지가 내려가는 길이겠죠. 그럼 A에서 B가 올라가는, 거슬러 올라가는 길이겠죠. 자, 거슬러 올라가는 거는 3시간 더 오래 걸렸죠. 내려가는 것보다 B에서 A 내려가는 것보다 더 오래 걸렸죠. 왜 그래? 상대 속도죠. 배와 강물의 속도 때문에 그렇죠. 자, 일단은 같은 거리라는 개념, A, B 두 지점을 왕복, 거슬러 올라가고 내려가니까 일단 같은 거리, 같은 거리에서는 속력과 시간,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니까 같은 값이 나와야 되니까 속력과 시간은 반비례죠. 속력이 만약에 올라갈 때가 2, 내려갈 때가 3이다. 2 대 3이다. 그러면 소금배수가 6이니까 거리가 6이라고 해본다면 시간은 어떻게 걸려야 돼요? 똑같은 거리를 가니까 이 속력이 2일 때는 3시간 걸리고 3이 되고 속력이 3일 때는 2가 되겠죠. 그래야 똑같은 거리 6이 되죠. 속력과 시간은 어때? 반비례. 같은 거리에서 속력과 시간은 반비례한다. 기억. 중요한 사항이죠. 자, 그랬을 때 일단 거슬러 올라가고 내려갈 때는 배와 강물의 속력이 상대 속도로 접근하는 방법이 좋으니까, 자, 배 속력을 정해보자. 일단 배의 속력을, 빠른 배의 속력을 X. 지금 보면 시간이 주어졌고 거리는 단위가 없으니까 시간만 단위를 줍시다. 시간당 이동한 거리, 배를 X. 그럼 강물은 시간당 이동한 내려온 거리를 Y라고 합시다. 시간당, hour, 시간당. 자, 그러면 거슬러 올라갈 때가 내려올 때가 있으니까 먼저 거슬러 올라갈 때. 자, 거슬러 올라갈 때는 상대 속도가 배와 속력에 강물이 내려오니까 차이죠. 차만큼 느려지죠. 자, 그러면 강물의 속력만큼 느려지죠. 내려갈 때는 배의 속력에 강물의 속력만큼 더해지죠. 그래서 거슬러 올라갈 때는 상대 속도가 차, 내려갈 때는 상대 속도가 합이다.
자, 그러면 속력은 일단 지금 보면 속력은 내려갈 때니까 거슬러 올라갈 때는 배와 강물의 차, 그 다음에 내려갈 때는 배와 강물의 합의 속력이 되는데, 속력의 비는 일단 시간이 나와야 되겠죠. 시간과 반비례하니까 속력의 비는 일단 시간이 나와야 되겠죠. 자, 시간은 어떻게 돼요? 거슬러 올라갈 때는 3시간이 걸렸고, 그 다음에 내려올 때는 2시간 15분. 시간으로 바꾸자. 2와 자, 15분은 60으로 나누면 되죠. 60분의 15, 4분의 1이죠. 2와 4분의 1, 4분의 9시간. 따라서 시간과 속력은 반비례하니까 자, 몇 대면 3대 4분의 9니까 일단 3으로 나눠주면 1대 4분의 3, 4를 곱해주면 4대 3이죠. 따라서 시간의 비가 4대 3이므로 속력의 비는 반비례죠. 3대 4, 속력의 비는 3대 4가 되겠다. 자, 그러면 속력 거슬러 올라갈 때 x-y, 그 다음에 내려올 때는 속력 x 플러스 y, 상대속도, 상대속도가 3대 4니까 배와 강물 x와 y의 속력의 관계를 알 수 있겠죠. 정리해볼까? 그러면 어떤 관계인지. 자, 보자. 어때요? 어떤 관계야? 내항의 외항에 곱하면 되겠죠? x-y 대 x 플러스 y가 3대 4다. 자, 그러면 4가 크니까 외항의 곱은 내항의 곱하면 되겠네요. 4의 x 빼기 y는 3의 x 플러스 y. X는 얼마? 4x, 3x니까 3x를 4x에서 빼주면 x는 y는 어때? 괄호 풀면 마이너스 4y고 우변은 3y, 마이너스 y 이항해주니까 7y죠. 그래서 x는 7y라는 관계를 얻었죠. X는 7y. 따라서 속력은 어때요? Y로 한 문자로 나타낼 수 있죠. X 대신에 y로 넣어주면 x는 그럼 거슬러 올라가는 속력은 7 빼기 y, 6y죠. 6y. 그다음 내려갈 때는 8y가 되겠죠. 7y 더하기 y, 8y. 근데 한쪽만 알면 돼. 왜냐면 거리가 속력 곱하기 시간이기 때문에 같은 거리니까 한쪽만. 그래서 3시간, 그 다음에 속력은 6y로 거리를 나타낼 수 있죠. 자, 그럼 거리는 얼마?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3h, 3시간 6y죠. 그러면 얼마? 3, 6, 18y가 되겠죠. 그래서 거리는 18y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B에서 A까지 통나무를 떠내려 보냈을 때 걸린 시간이니까, 자, 시간을 묻고 있죠. 통나무가 떠내려간 시간.
시간은 거리 나누기 속력이죠. 거리 나누기 속력. 따라서 얼마예요? 거리는 얼마? 18y죠. 거리는 18y. 속력은, 통나무의 속력은 어때요? 떠내려오니까 강물만의 속력으로 내려오니까 떠내려올 때 속력은 강물만의 속력이죠. 강물의 속력이 y다. 시간당 y만큼 내려온다. 그래서 속력은 y죠. 따라서 통나무가 걸린 시간은 18시간이 되겠다. 18시간. 단위는 시간이고 거리는 단위가 없으니까 시간은 18시간 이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